자, 여러분들, 오늘은 쥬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짝짝짝짝짝. 제가 그래서 프리미엄을 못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일단은 여기서 뭐를 볼 거냐면은 여기서 상상의 동물 만들기에서 지금 다이아, 그거 제일 높은 다이아, 그 다이아 그 밑에 골드인가? 그렇게 있잖아요. 일단 그거 뽑아보려고요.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드문 확률에서 잘 안 나오는데.
상상의 동물을 만들러 왔나? 아주 잘 찾아왔군. 서로 다른 동물의 영혼 세계를 선택하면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새로운 동물을 만들어주지.
세계 선택하면
아주 드문 확률로 특별한 동물이 탄생할지도.
드문
자, 첫 번째 영혼을 골라봐라.
호랑이.
오, 호랑이의 영혼이군. 이제 두 번째 영혼을 골라보자고.
아니, 다 귀엽게 만들어줘.
오호라, 토끼 영혼이라? 자, 이제 마지막 영혼을 고를 차례다.
말.
호, 말이라. 좋은 선택이다. 자, 이제 새로운 동물을 만들어주마.
좋아, 좋아.
버크마크 마구마구 섞어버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군.
아, 안 나왔다. 이게 뭐야? 안 귀엽게 해주네, 이거. 음? 케로신카이? 아, 뭔데요? 안 사요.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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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Skip, skip.
상상할지도. 자, 첫 번째 영혼을 골라봐라.
자, 첫 번째. 우리 푸바오.
오, 판다의 영혼이군.
푸바오는 예쁘게 만들어야
이제 두 번째 영혼을 골라보.
예쁜 우리 토끼.
오호라, 토끼 영혼이라.
푸바오는 예쁘게 만들어야 돼.
자, 이제 마지막 영혼을 고를 차례다. 호, 햄스터라. 좋은 선택이다. 자, 이제 새로운 동물을 만들어주마. 버크마크 마구마구 섞어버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군.
아, 귀여워. 그냥 다른 거 해야 되겠다. 엔딩 수업. 엔딩. 아! 아. 알겠어.
아이하고 놀고 있어.
비가 오나. 아이하고 싸우지 말고 놀고 있어.
해봐야지. 터치만 하면 된다. 오케이.
다 했어.
보스, 폭탄을 설치했습니다.
안 할 거야? 정리할 거야.
아야, 같이 놀자.
이거 같이 놀아, 아야랑.
나는 지금 하고 있어.
이제 안 할 거야?
드디어 전투력 1만이다.
멈춰라, 악당.
나무 다 넣었어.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응.
어떻게 저런 짓을?
아니, 정리하고.
저기요, 당신 저 사람을 막고 싶나요?
당연히 막고는 싶죠. 근데 저걸 어떻게 막아요?
넘겨봐.
무슨 방법이에요?
아.
저 테러 집단의 보스보다 더 많은 전투력을 가지면 됩니다.
아니, 전투력을 높이는 방법을 알면 당연히 높았겠죠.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죠. 방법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남을 해치는 것입니다. 한 명당 1 전투력이 오르죠. 두 번째는 자신의 전투력을 남에게 나눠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닭송이.
재미없겠다. 랜덤 뽑기 RP.
랜덤 뽑기 RP.
이런 거. 아. 자누치. 오케이. 다섯 개? 한 개? 오케이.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네 개.
찾았다.
안 좋은 거, 안 좋은 거, 안 좋은 거, 안 좋은 거. 이런 말투기. 고깃집 사장님, 건물주, 담임 선생님,
여기 있네, 한 개.
모기 잡는 사람,
강성비.
변호사. 다섯 개, 다섯 개.
Flirting.
라. 아, 여기 했고.
엄마, 누기는 어디 있어, 누기?
다섯 개.
야.
오, 해적은 떴다.
네, 살살 고장나, 시원아.
더러운 과감이.
시원아.
각양 학생 캐릭터 뽑기.
자, 계속
랜덤 뽑기 RP.
틀고.
세로 점프.
뿌따 뿌따 뿌따.
4개.
빨리 엄마 정리해. 가야 된다. 좀.
내가
꺼내요.
아이고. 암살. 아, 그럼 해줘.
안녕, 가자.
5개! 한 개. 아까 나왔던 게 나왔네. 건물주. 담선생. 모기. 건. 아까 내가 좀 아까 이었다. 5개. 일성만 나올래요.
거야.
일성만 나올래.
돈 던지면 돼. 장난감.
조지.
안타. 제일.
오케이. 5개.
아유, 같이 놀자. 여기 있는 거 다 닦아.
아야, 아직 안 끝났어. 아야, 아야. 아, 하필, 하필.
지훈아 그랬잖아.
아, 잠깐만, 나 아직 안 끝나가지고.
더러운 바다비.
각양각색 보스와의 전투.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